이번 여름 성경학교에서 내가 배운 세 가지. 1. 우리는 교회다. 2. 교회는 예수님의 피로 만들었다. 3. 우리는 교회다. 앞으로 나는 교회를 어떻게 살 건가 세 다짐을 적어보자. 1. 하나님의 말씀을 잘 기울여 듣는다. 2. 하나님의 말씀을 잘 집중한다. 3. 어려운 일이 있으면 도와주겠다.
이번 여름 성경학교에서 내가 배운 세 가지. 첫째, 교회를 사랑하겠다. 둘째, 자신을 낮추고 남을 더 높이겠다. 셋째, 하나님처럼 착하게 살 거다. 이상입니다.
첫 번째, 교회는 꼭 건물이 아니다. 두 번째, 교회는 그리스도인과 예배하는 곳이다. 세 번째, 교회는 예수님의 피로 만드셨다. 제가 여름 성경학교를 다녀오면서 느낀 소감은 여름 성경학교를 다녀오면서 하나님과 예수님의 사랑이 더 많이 느껴졌다. 이상입니다.
안녕하세요. 이태경입니다. 저는 교회 캠프를 갔습니다. 힘들고 더웠지만 큰 추억을 만들 수 있었습니다.
예배를 하며 교회는 하나님의 것이다 라는 것을 알았다. 하나님이 아니었다면 우리는 지금 이 교회에 있지 못했을 것이다. 하나님 저희를 위해 피를 흘려 교회를 만들어 주셔서 감사합니다.
저는 수원천성교회 2학년 김나엘입니다. 지금부터 발표를 시작하겠습니다. 이번 여름 성경학교에서 내가 배운 것 세 가지. 1. 예수님이 피로 교회를 만드신 것을 알았다. 2. 교회를 사랑해야 한다는 것을 알았다. 3. 우리 모두 교회라는 걸 알았다. 이제 말할 수 있다. 교회란 무엇인가? 한 문장으로 대답해보자. 우리 모두 교회입니다. 앞으로 나는 교회를 어떻게 사랑할 것인가? 세 가지 다짐을 적어보자. 하나님을 예배할 것이다. 하나님을 찬양할 것이다. 나를 낮추고 남을 높이며 살겠습니다. 이상으로 발표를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